이재형 장로님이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셨습니다. 라는 말. 그때 그 여기저기서 흐느끼는 말, 어, 음성들이 들립니다. 막, 그래, 돌아가셨지만 영원한 안식으로 가신 거야. 돌아가셨지만 영원한 안식으로 가신 거야. 여기 세상보다 더 좋은 곳으로 가셨어. 더 좋은 곳으로 가셨어. 지금은 더 좋으실 거야. 더 완전하실 거야. 자, 이제 영원한 안식. 이제 이 땅의 모든 어려움과 이 땅에서의 모든 그 아픔들은 이제 뒤로 하고 드디어 완전하고 평안이 있고 온전한 곳으로 가셨어. 드디어 이 썩을 육체를 벗어버리고 이 영혼이 드디어 하나님의 품에 안겼다. 여기는 어딜까요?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 이재영 장로님이 영혼 안식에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도 믿는, 믿음 안에서 죽은 자는 복되도다라고 요한계시록에 나옵니다. 여러분, 그래도 이분은 드디어 이, 이 부족하고 연약한 육체를 벗어버리고 드디어 온전한 곳으로 가셨습니다라고 말을 하는 이 상황은 바로 장례 예배 때 일어난 일들이죠. 자, 너무나 어색하지 않습니다. 드디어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셨다. 드디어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셨다. 드디어 이 썩을 육체를 벗어버리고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가셨다. 더 온전한 곳으로 가셨다. 이러한 생각들은 굉장히 잘못된 생각들입니다. 왜냐하면 어, 성경이 정말로 그 인간의 죽음을 영원한 안식이라고 묘사를 할까요? 성경은 정말 인간이 죽으면 영원한 안식으로 들어간다고 묘사를 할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안식하게, 안식하게 하시려고 두신 곳이 뭔가 다른 곳이 있습니까? 어디? 다른 곳을 만들어 놓고, 어딘가 다른 곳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이 땅에서 고, 고생을 하다가 죽은 사람들을 그곳으로 데리고 가서 영원한 안식으로 취한다. 그곳은 육체도 없고 인간의 본질인 영혼만이 그곳에 가서 영원히 안식에 거한다. 물론, 물론 이런 생각들이 도대체 어디서 나오는 거죠? 성경에서는 절대 이런 것을 찬성하지 않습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어, 극복해야 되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것. 어, 죽음은 죄의 산물이고 죽음은 안 좋은 거예요. 죽음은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이 일어난 겁니다. 이렇게 인식을 해야 돼요, 우리가. 죽음은 일어나지 말아야 될 일이 일어난 거예요. 죽음은 극복해야 돼요. 그래서 그 죽음을 극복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고, 예수님께서 죽음을 극복하시는 그러한 첫 열매가 되신 거죠. 시체가 사라졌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시체가 있습니까? 시체가 있어요?
예수님의 무덤에 시체가 있었습니까? 없죠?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영혼이, 영혼만 빠져나간 거야? 부활이라는 게 뭐예요? 온전한 것. 육체가 살아나는 거예요. 무덤이 열리고 걸어 나오는 거예요. 이게 온전한 거예요. 죽음을 극복한다는 건 이거예요. 사람이, 이게 크리스찬들에게 당신은 죽음을 극복할 수 있어? 라고 물어봤을 때, 네, 저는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라고 대답할 때 이 사람의 생각은 뭐냐면은 죽으면 천국 가니까. 죽으면 천국 가니까 나는 죽음을 극복할 수 있다. 나는 죽음이 두렵지 않다라고 말하는 게 신앙인 것 같지만 그런 신앙이 아니에요, 그건. 죽음을 극복한다는 거는 내 죽어도 내 다시 살아난다는 거예요. 나는 다시 살아날 수 있어요. 내 육체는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무덤에서. 내가 일시적으로 영혼과 육체가 분리될 수는 있지만 내가 믿는 것은 이것은 잘못된 거예요. 불완전한 거예요. 이건 온전한 게 아니에요. 나는 지금 이게 불완전한 상태로 죽을 수는 있지만 나는 예수님처럼 다시 내 영혼과 육체가 다시 합치가 되면서 온전한 인간으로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라고 믿어야지 그게 죽음을 극복한다는 그런 말의 내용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런 생각을 해보십니까? 안 하죠. 당신은 죽어서 천국 갈 수 있습니까? 라는 물음은 있어도 당신은 죽어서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건 별로 없죠. 그런데 초대교회나 성경은 그걸 믿고 있었어요. 부활을. 절대 사람의 죽음이 완성이 아닙니다. 죽음은 불완전한 거고, 그럼 이재영 장로님이 돌아가셨습니다라고 했을 때 뭐라고 해야 돼? 정상적인 성경적 마인드면. 이재영 장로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이분은 지금 어, 죽음이라는 인간의 불완전한 상태로 들어가셨지만 예수님께서 재림을 하실 때에는 예수님이 부활하셨던 것처럼 이분의, 이분은 이제 온전한 영과 육체로 다시 무덤을 열고 살아나실 것입니다. 다시 일어날 겁니다. 우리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 이재영 그 소망을 가지고 이렇게 우리 음, 기도하고 찬양을 합시다. 슬픔을 극복해 봅시다.
질문 있, 질문 있습니다.
네, 질문해 주세요.
자, 그러면 죽으면 그 영, 영은 어디를 가는 거죠?
네. 죽으면 그 영은 어디로 가겠습니까?
대기 장소가 있겠죠. 낙원이라고 하죠, 보통. 그러니까 그 영은 대기 장소, 요한계시록에도 보면 그 영혼들이, 그 의인의 영혼들, 죽은 의인의 영혼들이 무엇을 기다리고 있냐면 기다리고 있어요. 완전한 안식을 취하는 게 아닙니다. 기대하고 있고 기다리고 있고 고대하고 있어요. 뭘? 예수님의 재림을. 왜? 그래야 우리가 다시 온전한 육체를 입고 온전한 사람으로 회복이 되니까. 기다리고 있는 거죠. 기다리고 있어요. 사람 죽은, 죽은 영혼들은, 죽은 영혼들은, 죽은 의인의 영혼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고, 누구보다도 고대하고 있어요. 우리보다도 더. 우리는 세상에 빠져서, 우리는 세상의 재미와 쾌락에 빠져가지고, 어, 잊고 살 때가 많이 있지만, 죽은 영혼들은 그야말로 어떤 상태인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뭐, 불행하거나 뭔가 이런, 이런 것은 아닐 테, 아닐 거예요. 하나님의 품이니까. 하지만 그분들은 불완전한 상태예요. 아직 완전히 극복하지 못한 상태예요. 아직 그분들도 과정이에요. 언제가 완성이냐? 예수님의 재림이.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면 그 영혼들도 예수님과 함께 옵니다. 함께 와서 무덤이 열리고 바다에서도 시체를 내어주고 화장했던 그 불 가운데서 시체가 와서 몸과 육체가 드디어 결합이 됩니다. 그게, 그게 온전한 거예요. 영지주의자들은 육체는 더럽다고 해요. 그래서 육체는 극복해야 할 과제라고 해요. 그래서 금욕주의로 빠지던가 그래요. 하지만 기독교는 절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육체와 영혼이 합쳐져야 사람이, 그래야 온전한 거고, 그래야 불완전한 갈등이 해소가 되는 겁니다. 시체가 사라진 겁니다. 시체가 사라져요.